지구를 지켜라 light on 슝!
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두의 쎄오입니다. 닌텐도 라보 버라이어티 키트에 이어서 오늘 가져온 제품은 바로 닌텐도 라보 로봇 키트입니다. 제가 버라이어티 키트를 조립하는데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렸거든요. 오늘도 닌텐도 라보 로봇 키트 unboxing하고 조립해보는 시간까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unboxing을 시작하기 전에 닌텐도 라보 로봇 키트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닌텐도 라보는요, 골판지제의 공작 키트를 조립해서 피아노, 로봇, 낚시대 등 여러 토이콘을 제작해 라보 전용의 게임을 즐기는 주변기기입니다. 2018년 1월 18일에 버라이어티 킷과 로봇 킷 두 가지가 공개되었는데요. 만들고 즐기고 원리를 발견하는 캐치프레이즈에서 볼 수 있듯이 게임기는 가지고 노는 것이라는 닌텐도 특유의 철학과 독창성이 잘 녹아들어 있는 제품이에요. 상당히 난이도가 있어 보이는데 누구나 쉽게 조립할 수 있도록 자유자재로 확대하거나 돌려볼 수 있는 3D 조립 매뉴얼이 담겨 있다고 합니다. 4월 20일에 북미와 일본, 대만, 홍콩 등지에서 발매가 됐고요.
The Toy-Con RC car. Touch the screen to steer it however you like.
처음에 도안을 유료로 공개한다고 했으나 발매일인 20일에 도안이 무료 공개되었습니다.
Or
로봇 키트는 7,980엔, 80달러로 가격이 책정되어 있고, 거대 로봇을 조종하는 토이콘과 닌텐도 라보 토이콘 2번 로봇 키트 소프트가 포함된 패키지입니다.
Make your own toys. Toy-Con creations come in a variety of shapes for different activities to enjoy, and the game software. With these slots, then grip the robot by feet, slide on the robot, strap the main body on your back, extend your arm to punch, stomp your feet to walk, to wreck buildings, cars.
양손에 쥐는 토이콘과 양발에 끼우는 페달, 등에 매는 백팩을 사용해서 온몸을 움직이며 로봇을 조종할 수 있는데요. 포함된 소프트는 로봇이 되어 도시를 최대한 많이 파괴하는 게 주 목적으로 단일 품목이다 보니 그나마 버라이어티 킷에 있는 소프트보다는 조금 더 게임에 충실한 느낌이라고 합니다.
With the charge punch, you can build up energy to release.
버라이어티 키트의 메타 평점은 77점이고요. 그리고 이 로봇 키트의 메타 평점은 69점이라고 해요. 그만큼 버라이어티 키트보다 오히려 평이 안 좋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얘는 단일 품목이기 때문에 즐길 만한 거리가 굉장히 적죠. 버라이어티 키트는 그나마 다양한 도구가 있기 때문에 좀 더 다채롭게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설명은 이쯤 드리고요. 닌텐도 라보 로봇 키트 unboxing이 아닌 조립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박스를 먼저 볼게요. 로봇 키트의 상징적인 그림이 나와 있죠. 토이콘을 등에다가도 장착하고 이 손에다가 장착하고 뭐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해서 이렇게 움직이는 대로 로봇이 실제로 따라 움직인다고 해요. 닌텐도 라보 로고 여전히 예쁩니다. Make, Play, Discover. 만들고 플레이하고 원리를 발견하다. 이 캐치프레이즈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옆면 같은 경우는 동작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펀치를 뻗을 수 있고 이렇게 무릎을 꿇으면 이렇게 변하네요. 로봇이 이렇게 전차 형식으로 변하고 뭐 이렇게 하늘을 나를 수도 있네요. 뭐 <laughs> 뭐 이런 것들이 있네요. 네, 박스 뒷면을 보죠. Make, 만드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플레이, 네, 플레이는 이렇게 플레이하는 모습, Discover, 어떻게 움직이는지 원리를 발견할 수 있다. 야, 이렇게 막 붓으로 열심히 그렸어요. 열심히 그려가지고 이렇게 색을 열심히 칠해놨는데, 뭐 이건 능력자들이나 이렇게 하는 거지, 우리 같은 사람들은 이거 잘못 만들었다가는 뭐 그냥 아작이죠. 바로 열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열면 여기 어김없이 버라이어티 키트도 마찬가지로 이 로고가 있었죠. 마찬가지로 이렇게 들어있네요. 자, 열어보겠습니다. 짜란. 자, Welcome to Nintendo Labo 나와있죠. 동일합니다. 이거는 버라이어티 키트와 동일하게 이렇게 나와있어요. 빠라밤빰빰. 와하우. 자, Get started. 똑같아. 버라이어티 키트와 동일한 구성을 하고 있죠. 옆에 이렇게 어떻게 설치를 하는 거예요 라고 지금 이렇게 친절하게 설명이 돼 있고요. 토이콘 2번, 토이콘 2번이라고 돼 있습니다. 소프트. 이쪽은 다 도면이죠. 도면인데 구성품이 뭔가 이렇게 많은 거 보니까, 야, 이거 조립 상당히 어렵겠는데? 지금 벌써부터 두려움이 엄습하고 있어. 야, 이게 도면이 몇 장이야? 와, 버라이어티 키트보다 더 많은 것 같은데 이거? 와, 이거 뭐지 이거? 큰일 났네. <gasps> 와, 이게 몇 개야? 와, 장난이 아닙니다. 이게 지금 와, 끝도 없이 나온다. 끝도 없이 나와. 이거 언제 다 조립하죠? 오늘 언박싱 어떡하냐? Q까지 있어. 이거 뭐야 이거? Q야 이건 또 R까지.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여기까지입니다. 이 조립할 수 있는 도면이 다고 소프트가 답니다. 자, 뭐 패키지를 잠깐 보죠. 닌텐도 라보 토이콘 2번이라고 써있고 밑에 로보트 모양이 이렇게 있죠. 이 로봇인데 그냥 이 상징적인 그림이죠. 이런 픽토그램의 형식으로 지금 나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옆면에는 닌텐도 라보 토이콘 2번 이렇게 써있네요. 와우! 이 프린트는 약간 도면같이, 설계 도면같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카트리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는데 앞에 보신 표지랑 비슷한 동일한 카트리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닌텐도 스위치. 근데 이 카트리지는 되게 예쁘네요. 우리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에이구, 언제 다 만드냐 이거. 짠. 자, 켜볼게요. 바로. 타이틀 레이아웃은 버라이어티 키트와 동일하죠. 일단 Make로 가야죠. 자, 조이콘 홀더를 만들어야 된다라는 얘기가 있는데요. 조이콘 홀더는 저희가 버라이어티 키트에서 만들어 봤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벌써 이거 우리가 사용 얼마 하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이게 막 이거 막 헐거워졌잖아. 이거 봐. 우리가 얼마 썼다고 이거. 그러니까 이게 내구성 문제가 벌써 나오고 있는 거예요. 저 이거 거의 안 썼거든요. 야, 이건 아닌 것 같아. 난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아. 여기서 보이는 거야 지금 내구성이. 제가 이 말씀을 안 드렸는데 제가 이거 조립하다가 손을 베었어요. 약간 날카롭더라고. 주의하셔야겠더라고. 이 종이도 칼날처럼 베일 수 있잖아요. 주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이고, 엄청 복잡한데? 이 백팩부터 만드는 건가 봐. 와, 8개, 8개. 네, Making the visor부터 제작을 해야 되네요. 그러면 A와 B가 필요하네. 아이콘이 표시가 돼 있잖아요. 이 아이콘이 따로 있어요, 부품마다. 제가 버라이어티 키트에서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끝에 부분을 톡톡 눌러준다는 생각으로 톡톡 이런 식으로 떼주시면 돼요. 자, 이거 제가 뭐 몇 번 해봤기 때문에 금방 할 거예요, 저는. 뭔 짓이냐 이게. 아, 정말 진짜. 또 클래식을 하나 틀어야겠죠? 빰 빰 빰 빰 빰 빰 빰 빰. 이거는 과연 우리가 몇 시간에 끝낼 수 있을까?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벌써부터 플라스틱이 필요하기 때문에 플라스틱을 빼보도록 할게요. 여기 안에 잔뜩 들어있네요. 플라스틱이 들어있죠. 이 플라스틱 이렇게 빼서, 자, 어쨌든 이렇게 돼 있죠. 이거를 이쪽에 이렇게 끼우는 거네. 이게 잘 팔릴 거라고 생각했다면 닌텐도의 오산이지. 이게 어떻게 잘 팔릴 수가 있어? 닌텐도 스위치가 있어야 되고 비싼데 이걸 누가 사? 이게 버라이어티 키트보단 좀 난이도가 있네, 확실히. 아버지가 좀 많이 도와주셔야 한다. 뭔가 이렇게 딱 기어 꽂듯이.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죠? 완성이 됐는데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이렇게 쓰는 건가? 이렇게 쓰는 거겠죠? 이렇게 써가지고 <laughs> 바이저는 완성이 됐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아들, 성적이 잘 안 나왔더라. 공부 좀 열심히 하자. 아빠가 라보 사줬으니까. 그럼 아들이 네 아빠. 근데 라보 재미없어요. 아들, 인내심을 가지고 만들어야지. 라보는 우리네 인생과 같단다. 하게 되지 않을까요? <laughs> 이게 만드는 과정이 재밌다고 하는데 저는 굉장히 지루해요. 이게 애들이라고 해서 딱히 이거 만들면서 되게 좋아할 것 같지 않은데? 제가 너무 감성이 메말랐나요? 제가 너무 메마른 건가 봐요. 근데 저도 너무 늙어버린 탓이겠죠. 이게 너무 복잡하고 너무 오래 걸려. 플레이 타임 오죠. 무슨 롤플레잉이야. 갓 오브 워보다 플레이 타임 긴 것 같은데 이게?
Why? How do you know? How do you know?
아, 그건 아닌가요? 택배 박스 조립하는 것 같아. 이런 거 잘 못하거든. 이걸 얘기하는 건가 봐. 야, 이거 노동이다 이거. 아, 여기구나. 이렇게. 그래서 네. 벌써 힘들어. 버라이어티 키트보다 더 힘들어. 자, 이제 body. 백팩의 body 같아요. 와, 이거 큰데? 누구를 위한 조립인가? 라보는 과연 누구를 위한 것일까? 내가 라보를 산 이유는 닌텐도 스위치를 아내에게 허락을 받기 위해서였지. 이렇게 세워야 돼 이걸? 이렇게 해야 된다고?
이게 arm인가? 이게 왼쪽, 이게 오른쪽. 그래서 끼워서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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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언제 끝나냐고. 아, 이거 다 만들면 진짜 너무 행복할 것 같은데? 아. 야, 이제 끝이 보인다. Come on, yo! Yeah, baby! Yes! 야, 이게 뭐야. 이렇게 덜렁거려가지고, 아, 이거 참. 야, 이거 좀 일단 늘려야 돼.
이게 그 애들용으로.
<laughs> 이렇게. 플레이. 내 머리가 돌아가는 거에 따라서 이 화면에 지금 이 앵글이 변하고 있어요. 이거 좋은데? 뭔가 느낌이 있다. 자, 넘어가 볼게요. 이렇게 다리를 올렸다가 내리면 걸어가네요. 아야! 건물을 날리네. 아, 이렇게 방향을 왼쪽 오른쪽으로 하면, 왼쪽 오른쪽으로 하면 방향을 틀어주네요. 이렇게. 하늘을 날아보래. 우! <laughs> 점프! 후! 내려가. 야! Come on!
Huh? What's that pose? Giant fighting robot? Anyone?
Retry 또 하겠느냐고? 아니요. Close. 이거 해보자. 됐다. 사운드를 바꾸라고? 아, 사운드 customizing이구나. 아, 소리를 바꾸는 거네, 이거. 이 소리 좋은데?
Inserting tools.
Looking pretty sweet already.
아, 이거 parts 색깔 이렇게 바꿀 수가 있네. 한 명이 더 있어야 됩니다. 이거는 펀치, 펀치, 펀치. 바뀌고요. 아, 이렇게 날르네. 스테이지 1 한 번씩 해보죠. 네, 차지 펀치부터. 와,
Build up energy to release a long-range attack in one big blast.
이건 또 뭐야? 킥? 아, 저 밟으라고?
One leg while descending to perform a drill kick that
이거 레이스 아니야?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렇게 해서? 왜 이렇게 민감해, 이렇게 민감해. 아, 진짜. 네, 어쨌든 뭐 이런 겁니다. 네. 뭘까요, 이건? 뭐야? 날아서 밟는 거야? 아, 이렇게? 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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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고. 자, 다음. <laughs> 아, 재미없어. 너무 재미없다. 칼로리 계산하는 이런 모드도 있어서 이렇게 자기가 오늘 운동을 얼마나 했는지, 그리고 살이 얼마나 빠졌을지 뭐 그런 것들 하는 거 있습니다. 네, 이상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다 조립을 해봤고 제가 한번 또 시연까지 한번 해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이제 디스커버 원리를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야겠죠. 여기 한번 들어가 보시면 디스커버에 자, 로봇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은 메신저 대화를 하듯이 원리에 대해서 가르쳐줘요. 그래서 마치 이 사람과 내가 채팅을 하면서 이 원리에 대해서 깨우치는 것처럼 뭔가 쉽게 표현하려고 노력한 흔적이 여기서 보입니다. 아버지나 어머니께서 해석을 좀 하셔서 이제 아이에게 가르쳐주는 그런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보조적으로 동영상이나 이미지를 활용해서 설명을 해주기 때문에 영어를 아예 몰라도 어느 정도는 이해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만들고 플레이하고 원리를 깨닫는 게 거의 모든 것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다 보여드려 버리면 어떻게 보면 좀 재미가 없을 수 있으니까요. 아이와 함께 같이 발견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시는 게 라보가 가장 크게 가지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너무 오래 걸렸습니다. 제가 이 라보를 조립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지금 이 unboxing을 모두 마치기까지 한 4시간, 5시간 걸린 것 같습니다. 세상에 이렇게까지 오래 걸린 unboxing을 해본 적이 정말 언제였나 싶을 정도로 너무 힘든 unboxing이었는데요. 어쨌든 이 라보 로봇 키트 제가 조립을 해보면서 느꼈던 거는 일단 종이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내구도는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때리면은 그냥 구겨져요. 이거 그냥 무조건 구겨집니다. 깔고 앉는 순간 그냥 끝나는 거예요. 보관에 더욱더 유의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굉장히 잘 구겨집니다. <laughs> 종이 가방을 메고 이 종이를 머리에 쓰고 이렇게 뭔가를 플레이하고 있는데, 이제 제가 다 성인이 됐기 때문에 아마 좀 스스로도 좀 약간 우스꽝스럽다고 생각을 했겠죠. 너무 오래 걸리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 이거 아이랑 같이 조립을 하면 아이가 과연 그 긴 시간 동안 아버지와 함께 이걸 다 완성할 때까지 버틸 수 있는 체력이 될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게임의 깊이가 미니게임 수준만도 못해요. 플레이스테이션 VR 게임에 비하면 한참 떨어지는 수준을 보여줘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VR 게임도 그렇게 비싸진 않거든요. 그렇게 따지면 이게 2, 3만원대 소프트 값을 제외하고도 6만원 가까이 하는 거예요. 이 키트가. 좀 많이 비싼 것 같고 가격을 좀 더 내려야 돼요. 뉴스를 통해 접했던 소식은 이 라보가 총 출하량 100% 중에 30% 정도밖에 소화를 못하고 있다고 해요. 하드 견인의 효과가 거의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얘가 분해가 안 됩니다. 분해를 맘먹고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이거 다시 조립 어떻게 해? 이게 종이니까 다 구겨질 텐데? 그럼 이거 어떻게 해? 이거 보관을 해야 되거든요? 너무 크죠, 보관하기에. 당장 저도 지금 <laughs> 저희 사무실에 이거 어디다 놔야 될지 지금 걱정일 정도로 생각보다 덩치가 크고요. 그리고 또 하나, 보관을 또 아무데나 할 수는 없잖아요. 뭐 일반적인 플라스틱 이런 제품들이면 그냥 놓으면 되겠지만 이거는 또 골판지로 된 소재이기 때문에 여름에 어떡할 거야? 여름에 장마철 되고 이러면 습기 많이 차고 그럴 텐데 이거 그냥 다 울어요. 조립을 2시간, 3시간을 했는데 우리가 이게 스튜디오가 약간 밀폐돼 있잖아요. 우리 땀이랑 뭐 이런 열기 있잖아요. 우리 사람들의 열기가 여기 먹어버려가지고 막 이 종이 냄새가 어마무시하게 나요. 그 종이 그 냄새 있죠. 약간 눅눅해지면은 이 습기 많이 차고 그러면 그 눅눅한 그 종이 냄새, 그 냄새가 너무 많이 나더라고. 물론 이 골판지가 주는 감성 당연히 있죠. 그리고 이 골판지가 주는 어떤 매력들 당연히 있죠. 하지만 저는 득보다 실이 더 많은 선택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렇게 평을 내려봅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메리트가 있는 상품이다라는 걸 느끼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직접 착용을 해보고 소프트웨어에 같이 연동돼서 플레이를 해보니까 상당히 생각보다 연동이 잘 되고요. 상당히 생각보다 괜찮았습니다. 아이와 함께 이렇게 하나 만들어보고 간단하게 만들어보고 함께 즐겁게 놀 수 있는 시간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서는 충분히 그 역할을 할 것이라고 기대를 하고요. 그리고 앞으로 나오는 토이콘들이 얼마나 어떤 제품들이 얼마나 기발한 제품들이 나올지가 관건일 것 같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고요. 닌텐도 라보 로봇 키트 unboxing 해봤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뭔 소리야 이게?
오늘 내가 지구의 마지막 영웅임을 들키고 말았다.